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맛집은 여러분들 무더위 시작입니다. 울산 동구 일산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하라검 진주냉면집으로 더위를 날리려고 냉면 한 그릇 뚝딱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냉면 안에 육전도 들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육전도 따로 메뉴가 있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냉면 한 그릇하고 육전을 먹어볼 겁니다. 가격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단체 예약 가능하고요. 주차장도 넓게 마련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셀프바에도 이렇게 반찬들이 있는데 반찬들이 냉면집 치고 정말 많습니다. 이게 다 정성이라고 하는 거죠. 네, 냉면 진짜 물 비빔냉면도 있고 비빔냉면, 냉면도 있고요. 육전도 따로 있고요. 육전하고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뉴판 보시겠습니다. 물냉면, 비빔냉면, 물비빔냉면, 육전, 수제만두, 비빔밥 같은 것도 있고요. 소갈비찜, 이렇게 갈비탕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너무 덥기 때문에 이렇게 냉면을 주문했습니다. 육전이 생각보다 양이 사이즈가 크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바로 물비빔이고요. 앞선, 네, 이게 바로 비빔면, 냉면, 육전. 와, 사이즈 보십시오. 바로 이게 물냉면. 네, 물냉면을 먹어볼 겁니다. 육수가 굉장히 시원해요. 육수가 굉장히 시원하고 깔끔하고 면발이 쫄깃쫄깃합니다. 네, 지금부터 영상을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울산 일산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하라검 진주냉면 왔습니다. 네, 물냉면하고 육전 보이십니까? 육전을 주문했어요. 와, 대박. 이거 제가 아까 다 섞어 놓은 건데 물냉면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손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사이다까지. 바로 먹어볼게요. 우와.
냉면 안에도 육전이 들어있습니다. 육전 냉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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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수가 대박. 와, 육수 진짜 깔끔해요, 여러분들.
야, 여러분들, 와, 육전하고 같이 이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한 입에.
와. 음. 정말 이 무더위 속에서 이렇게 맛있는 냉면은 제가 오랜만에 먹어봤습니다. 냉면 안에 육전도 들어있고 육전도 따로 있으니까 같이 곁들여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정말 더위 날리는 맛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 울산에 오시면은 울산 일산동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라검 진주냉면 네이버에 꼭 한번 검색해 보시고 한번 찾아오신다면은 후회는 안 할 맛집입니다. 지금도 손님이 엄청 많습니다. 네, 진짜 냉면 맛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번 좀 가봅시다.